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지저분한 제 창고 겸 옷방에서 이렇게 <laughs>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죠? 바로 해리포터와 스파오의 콜라보의 하울 영상입니다. 예! <laughs> 아, 진짜 품절 대란 장난 아니잖아요. 십일월 구일날 시작했죠. 바로 영 시에 시작했던 아, 스파오와 해리포터의 콜라보 온라인인데 저도 집에 컴퓨터 고장이 나서 진짜 모바일밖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바일로 기다렸죠. <laughs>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저는 진짜 우리나라에 그렇게 수많은 해적들이 계신 줄 몰랐어요. <laughs> 여러분들 중에 혹시 모바일로 원하는 거 다 사신 분 계신가요? 나 품절이 그렇게 빨리 될 줄 몰랐어요. 솔직히. 일단은, 일단은 십일월 구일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자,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입니다. 제가 이걸 강조한 이유는요, 이 차 파자마 잠옷하고 그 가운 같은 망토를 했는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듯이 저는 모바일밖에 안 됩니다. 근데 모바일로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스파오가 일을 조금 이상하게 처리를 했죠. 그래서 화가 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셨어요. 저도 그거를 뒤늦게 알았고요. 아, 서론이 길었다 여러분. 저 정말 티엠아이죠? 음. 자, 이제 진정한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음, 무슨 티엠아이로 어떻게 편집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티엠아이로 거의 한 오십 분을 떠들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뜯은 거에 있어요. 그거는 짜자잔! 아, 너무 예쁘다. 제일 햇빛이 잘 들어와요. 이 네이비색하고 이런 거 잘 보여드리려고. 자, 디카 버전. 이렇게. 와! 장난 아니다. 그죠?
오! 이걸 좀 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자수가 박혀져 있습니다. 예쁘죠? 이 자수 아시죠? 예쁘게 박혀있는 이거 금색 실로 돼 있네요. 짠! 어, 기모예요. 음, 정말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남녀 공용이에요. 그래서 품은 어느 정도 맞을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길이가 길어서 여자분들 입기에는 조금 키가 저처럼 작으신 분들이면 조금 길 수 있어요. 그래서 코디를 아주 좀 심각하게 생각을 했어요. 받고 나서 심각하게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너무 예쁜 것. 예쁘다는 것은 요 자수가 일단 제가 이거, 이거는 별로 인기가 없는 편이었거든요. 이 문장은, 죽음의 성물 문장은 그 세계관을 같이 공유하는 그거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 맨투맨이 되게 빨리 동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걸 안 하시더라고요. 그 죽음의 성물은 나만 좋은가 봐. <laughs> 여튼 첫 번째 하울 영상의 맨투맨은 이거였습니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이거 우리 해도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이거를 못 버리겠네요. 그래서 <laughs> 자, 일단 첫 번째는 이거고요. 이 맨투맨과 똑같은 맨투맨. 아이고! 진짜 하울이죠? 뜯어봐야지. 똑같은 맨투맨이 제가 호그와트 문장이 그려진 맨투맨을 갖고, 하, 기분이 너무 안 좋다. 저 지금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가량 했는데 일단은 제가 시킨 거는 마법사 맨투맨 블랙인데 지금 온 건 레터 맨투맨 블랙이 왔어요. 이거는 어떻게든 지금 교환을, 아니 환불만 된다고? 일단은 계속 진행할게요. 제가 이것 때문에 두 시간 잡아먹어서 해가 지고 있어. 이것도 사이즈 확인한다고 제가 뜯어는 봤어요. 여기에 보면 H가 들어있는 해리포터 문양이 들어있는 약간 머스타드 색상의 니트입니다. L을 주문했던 이유는 이걸 좀 더 크게 원피스처럼 한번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니트가 이게 남자 거다 보니까 그 니트는 조금 품이 잘못 맞으면 되게 몸이 뚱뚱해, 저는 특히 되게 뚱뚱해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크게 해서 원피스 느낌으로 입자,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laughs> 팔이 이렇게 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접어 입어야 되는데 <laughs> 색상은 음, 저한테 잘 맞으려나 모르겠지만 문양이 예뻐서 사봤습니다. 이거랑 똑같은 걸로 사봤어요. 이거는 제 남자친구 주려고. <laughs> 이것도 주기 전에 한번 뜯어는 볼게요.
뜯어보자. 아, 선물이지만 뜯는 거는 되게 재밌어. 그죠? 짜자잔! 이거는 네이비색이고요. 오, 우리 스니치가 이렇게 짠! 이렇게 스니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색깔 진짜 예뻐요. 이거는 요거랑 같은 사이즈 L로 샀고요. 요거 니트가 저는 맨투맨은 조금 아쉬웠어요. 약간 진짜 약간 스파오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근데 요 니트는 쫀쫀하고 생각보다 얇아서 레이어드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 남자분들 요거, 여자분들도 저처럼 맞게 입거나 되게 마르신 분들이면 좀 커도 예쁠 것 같아. 근데 이제 저같이 상체 발달형인 사람한테는 조금 사이즈는 생각을 해보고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짱! 오빠 거는 선물용이니까 다시 여기 넣고, 요거는 어 제가 이거를 입고 오빠가 요거를 입어서 음, 같이 데이트 해리포터 느낌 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호그와트 그 딱 여기에 로고가 박혀있는 맨투맨을 제가 갈아입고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너무 속상하다. 그 다음에는 짠! 짠! 요거는 같은 맨투맨이에요. 이거 정확한 이름이 음 뭐지? 아, 마법 학교 맨투맨 삼만 구천구백 원짜리고요. 아, 그러니까 아까 니트는 가격이 사만 구천구백 원이고 삼만 구천구백 원? 어? 딱 사, 삼, 이로 찍네? 일단 아무튼 요거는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그리핀도르 요거는 레번클로예요. 제가 그리핀도르를 되게 좋아하고 어 근데 포터모어란 사이트 아시죠? 거기서 제 기숙사를 해봤어요. 근데 처음 하니까 레번클로가 나와요. 이 결과에 승복할 수 없다. 그래서 다시 한번 했더니 어? 후플푸프가 나와요. 응? 하고 다시 또 했어요. 근데 또 레번클로가 나와요. 구글로도 한번 가입을 해서 총 전 다섯 번을 해봤어요. <laughs> 근데 그 중에 세 번이 레번클로고 두 번이 후플푸프가 나왔어요. 근데 후플푸프는 제가 약간 그리핀도르가 나오게끔 유도하면서 의식하면서 했던 거라서, 근데 그래도 그리핀도르가 안 나왔네? 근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나온 게 후플푸프고, 그게 아니고 정말 내가 딱딱딱 해보자 했을 때는 세 번 다 레번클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게 레번클로가 이상하게 좀 땡겨요. <laughs> 그래서 요거 맨투맨 이 색깔, 어, 레번클로 문장도 예쁘다. 이것도 하나 샀고, 저는 그리핀도르를 제일 좋아합니다. 뭐 빨간색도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 그리핀도르. 아니 근데 모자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해리포터처럼. 난 선택은 그리핀도르. <laughs> 제가 두 시간을 고객 상담하다 보니까 <laughs> 마음이 급해져서 좀 말이 빨라진 것 같아. 그죠? 좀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해도 되는데 해가 지니까 짠! 쫑! 짠! 이 카메라에 이렇게 문양이 있고 이 부분이 아니고 반대쪽 팔에는 이렇게 이런 실은 잘라내면 되고 이렇게 당연히 이것도 안쪽이 기모입니다. 음, 저 빨간색 잘 봤죠? <laughs> 와, 답정 S 사이즈예요. 음, 길이가, 길이감도 어느 정도 있고 일어서 볼까? 약간 골반을 덮어요. 진짜 길다. 근데 색깔이 역시 잘 나왔어. 아, 스파오가 이런저런 안 좋은 뭔가가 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 덕후들 마음에는 불 지르는 거는 부인할 수가 없네요. 아, 이거 색깔 진짜 잘 나왔다. 나 웜 톤인데 <gasps> 너무 예쁘다. 이거 문양이 지기네. <laughs> 자세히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나왔고요. 색깔 진짜 예쁘죠? 와, 완전 쨍파랑? 지금 여기는 되게 쨍하게 나오는데 그렇게까지 쨍하진 않고 조금 다크해서 무난하게 입기 좋은. 레븐클로에는 원래 청동과 파랑이잖아요. 그래서 청동 대신에는 약간 여기 흰색을 이렇게 흰색, 검정 이렇게 돼 있어요. 솔직히 그리핀도르를 좋아해서 그리핀도르를 하지만 그냥 맨투맨만 봤을 때는 저는 레번클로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어떤 걸 입어볼까요? 제가 또 생각난다. 입어보려니까 호그와트. 근데 요 둘 중에 하나 입어볼게요. 음, 레번클로? 하나는 제가 먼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 뿅! 뿅! <laughs> 보이세요? 요렇게. 요거는 길이가 길어서 바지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앞부분만 집어넣고 자연스럽게 뒤에 빼주고 이렇게 제가 이쪽 귀는 아파서 이쪽 귀만 이렇게 레더 모자까지 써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게 남자 사이즈로 S다 보니 이렇게 품이 큰 것 같아요. 원래, 원래 맨투맨은 붙는 것보다는 이게 낫죠. 근데 생각보다 입, 입으니까 이쁘죠? <laughs> 답정너인가요? <laughs> 제가 예쁘다는 게 아니고 옷이 생각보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시면 오렌지 코랄 약간 느낌이지만 그래도 오렌지 웜 톤으로 화장을 했는데 이런 쿨한 느낌의 파랑이랑 입었는데 아주, 그러면 잠깐만요.
아, 긴급 수혈을. 우리 자랑스러운 그리핀도르 그리핀도르 코디 해보겠습니다. 뿅! 코디를 아주 쉽게 단 일 분 만에 끝내봤습니다. 그냥 대충 한번 해본 거예요. 왜냐면 맨투맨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좀 길이가 <laughs> 상표 길이가 좀 길어요. 그래서 제가 안에 넣는다고 했잖아요. 그걸 최적화로 제일 예쁘게 넣을 수 있는 게 바로 저는 제 생각에는 스커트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꾸몄는데요. 귀걸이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약간 레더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반짝반짝거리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귀여운 귀걸이를 끼워주면 좋겠다 했고, 이렇게 붉은색 코디와 약간 좀 시크하게 검정색 치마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어, 이렇게 검은색 바지 위에만 입지 않고 치마 위에 입으니까 괜찮죠? 귀엽죠? 그리고 제 생각에는 거기에 대한 포인트는 귀걸이인 것 같아요. 제가 액세서리를 되게 좋아하고, 좋아하는데 귀걸이가 좀 귀여운 걸 하고 치마랑 반대되는 게 포인트. 저런 레더 치마가 없으시면, 레더 스커트가 없으시면 반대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테니스 스커트가 집에 다들 하나씩은 또 있으시잖아요. 그런 테니스 스커트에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블링 블링하거나 아니면 진주가 들어간 조금은 차분하다고 볼 수 있으면서 약간 화려한 느낌의 액세서리를 하시면 반대가 되죠. 치마의 스타일에 따라서 귀걸이를 반대로 하시는 게 맨투맨에서 코디하기에는 최적한 것 같아요. 지극히 개인적인 앨리스 생각입니다. 다음에 코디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니트 L 사이즈 해리포터 니트로 해보겠습니다. 번째는 짜자잔! 이렇게입니다. 귀걸이는 조금 여성스럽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귀걸이의 반대쪽이거든요. 이렇게 골드, 골드 느낌에다가 큐빅, 그리고 여기 해리포터, 그리고 이렇게 벨트를 해서 이런 식으로 원피스로 한번 해봤어요. 짠! 요 밑에 이제 흰색 요렇게 티도 보이게끔 하고요. 이렇게 원피스형 코디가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맨투맨으로 치마 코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니트를 원피스로 코디를 해봤고요. 세 번째는 이제 죽음의 성물 심볼이 들어가 있는 맨투맨으로 해볼 건데요. 똑같은 맨투맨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색깔이 네이비고 단조로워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실생활에 입을 수 있는 바로 슬랙스와 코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디는 어떻게 보면 제일 심플한 맨투맨으로 완전 제 스타일, 앨리스 스타일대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기대하시죠? 짜자잔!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모자 한번 씌워봤고요. 모자가 없어도 이렇게 예쁘게 털! 전체적으로 네이비하고 블랙 색상으로 무난하니까 이렇게 조금 더 밝은 걸로 했고요. 이런 데는 귀걸이를 심플하게 이런 거 끼워주시면 좋아요. 예쁘죠? 이렇게 그리핀도르 니트, 그리고 꿈의 성물 심볼이 있는 맨투맨까지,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레반클로 <laughs> 이렇게까지 코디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앨리스의 코디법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을까요? 음, 맨투맨이야 워낙 코디법이 다양하고, 그리고 이제 해리포터라는 그런 존재만으로도 이미 충분한 코디지만 조금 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조금 더 해리포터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되게 정신이 없죠. 일단 주변부터 정신이 되게 없고, 제가 그 <laughs> 호그와트 맨투맨 또 생각나네. 조금이라도 구매욕이 생기셨던 분들이라면 십이월 달에 재입고를 조금 한다고 하니까 그때 저랑 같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인스타도 꼭 들어와서 제가 입은 코디, 이렇게 입은 코디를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